네, 안녕하세요. 외중이의 채널 여러분. 저는 오늘 경기 북부의 끝자락 동두천에 중 위치한 보산에 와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한번 이쪽으로 먼저 가볼까요? 네, 여기 보산을 지나고 있는데요. 완전 헐크도 있고요, 스파이더맨, 그리고 이 친구 아이언맨도 있네요. 네, 보산은 어? 네, 보산 같은 경우에는 미군 기지 앞이라서 그런지 한국 간판을 찾아볼 수가 없는데요. 네, 지금 보산역을 둘러보는 중 아주 귀여운 뽀빠이를 발견했습니다. 오, 뽀빠이. 안녕, 빠이. 네. 네, 여기는 보산역 밑에 있는 이런 그림인데요. 어, 아무래도 외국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거에 있어서 굉장히 그림을 잘 그려놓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여기 보산동 관광특구인 캠프 보산에 왔습니다. 네, 여기로 말할 것 같자면 미군 기지가 바로 앞에 있고요. 그리고 주변에 있는 샵들을 보면 다 영어입니다. 네, 바버샵들이 많이 보이네요. 네, 엄청 시키지도 않았는데 두 개가 나오네요. 이건 빵인 것 같고, 이거는 이거 무슨 약간 레드 빈 소스인데 일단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음. 네, 일단은 저희가 <laughs> 빨리 와가지고 다행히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. 기대하네요. 네, 나왔는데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스가 맛있어가지고 저희는 <laughs> 밥을 시켰습니다. 고기밥 천 원을 주고 고기밥을 시켰습니다. 그리고 감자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음, 너무 견고한 닭가슴살. 한 입에 이거 해서 이거 해볼게.
네, 저는 오늘 텍사스 바베큐에서 밥을 먹어봤는데요. 전체적으로 어, 뭐라 해야 되지? 어, 맛있었습니다. 분량도 맛있었고 소스도 괜찮았습니다. 소스를 먹을 때 꼭 밥이랑 같이 해서 드시면 맛있을 것 같아요. 굳이 조금 아쉬운 점을 꼽자면 어, 소스로 돼 있는 치킨이다 보니까 손으로 이렇게 못하니까 조금 발골하는 데 조금 어려움이 있는데 포크랑 포크를 해가지고 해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오늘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